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3장 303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며 어찌 찬양 안 할까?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2장 1절로 13절의 말씀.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하니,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니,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연된 말을 내 앞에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 내가 알리라 하더라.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에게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아멘. 오늘은 다니엘서 2장 1절로 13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눕니다. 이 세계를 제패했던 느부갓네살 왕은 한날 꿈을 꾸게 악몽을 꾸고 나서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그 꿈을 통해서 세계 역사의 주도권을 쥐고 계신 분으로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자신을 나타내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과 번민입니다. 여러분 1절로 2절에 보면은 느부갓네살 2년 되는 해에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이 다니엘 느부갓네살 임금은 바빌론 나라를 통해서 전쟁마다 승리를 하며 영토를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꿈 하나로 말미암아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어지고 결국 잠을 이루지 못하고 왕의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고대 갈대아 술사들을 다 불러 세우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도 결국 하나님의 뜻을 알아내지 못한다는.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큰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권력으로 알아내는 것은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권력이 아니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주의 뜻을 헤아려 낼 수 있도록 도우신다. 결국은 권력의 무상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에 큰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의 통치 앞에는 어쩔 수 없이 그들이 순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우리가 만왕의 왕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이 딱 적절한 말씀입니다. 만왕의 왕인 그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고 경배하는 우리 신앙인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왕의 요구와 갈대아인의 고백입니다. 왕이 꿈을 꾸었는데 이 갈대아인의 점쟁이, 술사, 박수, 술객, 여기 술객은 점성술가로서 하늘의 별들을 움직임을 보아가지고 어떤 무엇을 알아내는 것을 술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혜자, 이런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불러 모아서 왕의 요구는 3절에 보니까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내가 이러이러한 꿈을 꾸었는데 이 꿈 내용이 뭐냐, 이렇게 말을 하면은 여기에 애굽의 점쟁이나 술사나 박수나 술객이나 지혜자들이 알아낼 수가 있겠는데, 왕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도 모르고 잊어버리고 그 꿈을, 어떤 꿈을 꾸었는지 꿈의 내용이 뭔지를 두 가지를 알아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술사들은 하나같이 계속해서 하는 말이, 왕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 우리에게 일러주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해석해 드리리다. 그러나 왕이 결국은 이들이 이렇게 자꾸 반문을 하는 것은 시간을 벌려 함이고 또 오히려 그 해석을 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상황이 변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면서 5절에 가서 보면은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구름더미로 만들 것이라. 여러분, 이 왕은 이런 술사들에게 완전히 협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지혜를 이 술사나 점쟁이나 아니면은 박수들이나 무당들이나 지혜자들이 등장을 해도 그걸 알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은 반복해서 하는 말이 왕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 우리에게 말하면 해석해 주겠다. 그 말만 하는. 왕은 그게 아니에요. 내가 꿈을 꾸었는데 특별한 꿈인데 무슨 꿈인지 모르겠다. 그러니 너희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를 알고 그 꿈의 내용이 뭔지를 해석해내. 여러분, 세상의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에 지혜 있는 자라 할지라도 그 지혜로 하나님의 깊고 오묘한 뜻을 알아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11절 말씀을 봅니다. 왕께서 물으신 것을 이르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결국은 세상의 이 박수나 술객이나 점쟁이나 이런 모든 지혜자들이 두 손을 드는 겁니다. 우리로서는 한계가 있어서 그것을 못 알아내요. 다만 한 가지 있다라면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영들 외에는, 신들 외에는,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의 성령 외에는 이 일을 알아맞출 분이 아무도 없다라. 여기서 여러분 결국은 다니엘과 나중에 2장 뒷구절에 가서 보면은 다니엘이 이 일을 하나님이 해내게 만들어 역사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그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원래 다니엘은 1장에 보면은 17절에 보면은 다니엘은 모든 꿈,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다니엘서 1장 17절 하반절에 보면은 다니엘에게는 특별히 모든 꿈과 환상을 깨달아 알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다니엘과 느부갓네살 임금의 만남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위기 중에도 하나님은 이 다니엘을 통해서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내므로써 다니엘이 임금님의 총애를 받고 결국 임금님의 중요한 요직에서 일을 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12절로 13절에 보면은 느부갓네살이 분노와 처형 명령이 내리는데 온 술객과 지혜자들, 점쟁이들, 또 술사들 모든 사람들이 다 죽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강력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임금이라도 결국 꿈 하나로 인하여 자기 안에 백성 안에 거하는 모든 점쟁이와 술사와 술객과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 내리는 폭군으로 변화져 있는 이런 민낯을 드러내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중요한 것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내는 데에는 권력도 안 되고 세상 지혜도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신령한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에 하나님의 깊은 오묘한 뜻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다니엘이 등장하여 하나님의 이 성령의 지혜를 얻어서 애굽의 모든 술사나 점쟁이나 술객들이나 박수들이 해내지 못하는 왕이 무슨 꿈을 꾸었고 그 꿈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설명을 해내서 위기 가운데 그 위기를 이기고 극복하고 승리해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세상의 권력, 세상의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못 해내는 것들이 너무 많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분에게 기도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신령한 일까지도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깨달음의 은혜를 받아 우리는 하루하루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미래를 바라보며 날마다 지혜를 얻어 하나님 앞에 믿음의 귀한 도구들로 쓰임을 받는 다니엘과 같은 믿음의 역사가 여러분과 저를 통하여 불가능한 것도 해결해내는 도구로 쓰임을 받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 이 느부갓네살 임금이 꿈을 꾸고 그 꿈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여 애굽의 모든 지혜자들과 술사들, 점쟁이들, 술객들을 불러 모았지만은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다니엘이 이 일을 해내는데, 하나님은 신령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을 통하여 해결해 나가도록 역사하시는 능력의 역사의 주관자요 통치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우리도 다니엘처럼 신령한 지혜를 얻고 통찰력을 얻어서 어려운 문제, 또 고통스러운 해결되지 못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들로 쓰임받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소원 예물 드린 귀한 손길들이 있사오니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이 새벽에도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